요한복음 1장 35절부터 있는 말씀을 제가 앞부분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35절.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 오니. 침례 요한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서 영생을 얻도록 예수를 증언했다고 요한복음 1장 6절에서 8절에 나옵니다. 그가 증언하는 내용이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에 나오고, 그의 증거로 인해서 실제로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의 회심 이야기가 1장 35절부터 51절에 나옵니다. 주석가 벵겔은 1장 35절에서 51절에 나타난 예수의 최초의 제자들의 모습을 기독교의 새 기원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최초의 제자들이 어떻게 모이게 되었는지, 그리고 침례 요한, 최초의 제자들의 이상적인 모습, 그것이 어떠한지가 오늘 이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침례 요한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침례 요한은 자신이 아니라 예수에게 시선을 돌리도록 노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침례 요한은 자신이 누구인지 잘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1장 19절에서 34절에 예수를 증언하는 그 내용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침례 요한의 인기는 아주 대단했습니다. 그의 영성과 카리스마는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헤롯도 그를 찾습니다. 헤롯도 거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뻔했습니다. 사람들이 그가 메시아라고 인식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파견한 자들에게 자신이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니고 그리스도도 아니라고 부정을 합니다. 그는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자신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겸손하게 자신을 낮춥니다.
자신은 그리스도의 신발끈을 풀어주는 노예만도 못한 자라면서 자신을 낮추고 그리스도를 높입니다. 침례 요한은 세상의 명예와 권세와 인기와 부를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다 날려버립니다. 다음 날 침례 요한은 예수를 봅니다. 그러면서 문맥에서 예수가 메시아라고 증거합니다. 구체적으로 29절 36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증거합니다. 33절에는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느니라 라고 증거하고 34절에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을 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지고 가다라는 동사는 제거하다, 없애버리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례 요한이 예수를 증거한 이 내용에 예수의 두 가지 사역이 언급되었죠. 예수는 첫째, 세상 죄를 제거하는 분이고 두 번째, 예수는 성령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침례 요한은 자기의 두 제자를 예수에게 보냅니다. 대다수의 주석가와 전통은 한 사람은 안드레인 게 분명하고 다른 한 사람은 요한이었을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물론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하여튼 침례 요한은 자신을 내려놓았어요. 자신의 인기를 내려놓습니다. 자기 제자 둘, 아마 수제자였을 것입니다. 그들을 예수께 보내는 것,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침례 요한에게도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있었다는 증거가 되겠죠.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에 보면은 이제는 침례 요한보다 예수에게로 침례받으러 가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침례 요한보다 예수가 더 주목을 받고 있었습니다. 예수의 인기가 상승합니다. 그때 침례 요한은 예수와 경쟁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시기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내세우지도 않았습니다. 자기 제자를 더 확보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신랑이신 예수의 들러리로서 크게 기뻐하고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노라 라고 29절에 말합니다. 그러면서 30절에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면서 겸손하면서 자기를 부정하는 말을 하고 그는 무대에서 조용히 사라집니다. 침례 요한은 교만을 극복하고 야심을 극복하고 질투심을 극복했습니다.
요즘 자신이 신으로 추앙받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젊은 여성분들은 자기가 여신 소리 듣는 것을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스포츠 스타들도 신으로 추앙받는 것을 원합니다. 그 분야의 1인자를 신이라고 높여줍니다. 클레이 코트에서 테니스를 잘하는 나달을 흙신이라 사람들이 말합니다. 조코비치는 테니스의 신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리오넬 메시는 축구의 신이라고 사람들이 극찬합니다. 미국 프로농구 NBA를 신들의 리그라고 사람들이 극찬합니다. 대단히 불경스러운 표현들이죠. 침례 요한도 당대의 메시아라고 사람들이 극찬합니다. 그러나 그는 대중의 시선을 자기에게로 모으지 않아요. 그는 오히려 자신을 낮추고 자신이 빛이 아니고 빛을 증언하러 왔다고 말을 하면서 빛이신 예수를 증언하고 예수를 높이는 소리를 합니다. 침례 요한은 자신을 소리라고 소개합니다. 나에게서 어떤 소리가 나오는가요? 자신을 높이는 소리인가요? 아니면 침례 요한처럼 예수를 높이는 소리인가요? 나의 소리로 예수를 높여야만 합니다. 소리는 보이지 않고 들리기만 합니다. 침례 요한은 사람들이 자신이 아니라 예수를 보기를 원했습니다. 소리는 자신을 보이지 않아요. 자신을 잊어야만 소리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악기는 소리가 생명입니다. 소리가 나지 않거나 이상한 소리가 나면 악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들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소리였지요. 그들의 소리는 베드로서 1장 21절에 보면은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어야만, 다른 말로 조율이 되어야만 나에게서 좋은 소리가 나옵니다. 침례 요한도 이 방법으로 사명을 잘 감당했고 우리도 이 방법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현악기는 연주하기 전에 줄을 잘 맞추어야 좋은 소리가 납니다. 조율이 되어 있지 않으면 같은 음을 쳐도 나쁜 소리가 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줄이 잘 맞추어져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좋은 소리가 나옵니다. 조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자신을 높입니다. 자신이 증언을 받으려고 합니다. 자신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대중의 시선과 이목과 인기를 끌려고 노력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증언해서 사람들의 이목이 예수께로 향하게 해야만 합니다. 그러려면은 예수와 함께 시간을 보내야만 합니다. 예수와 함께 보내는 시간, 그것은 마치 현악기의 줄을 맞추는 시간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침례 요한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한 것을 듣고 그의 두 제자가 예수를 따랐죠. 그들과 예수와의 대화가 38절, 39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무엇을 구하느냐 묻자 두 제자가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예수께서 와보라 말씀하시죠. 그리고 여기 39절에 보면은 그날, 정확하게 그날의 남은 시간을 예수와 함께 그들이 거하게 됩니다. 그때가 10시쯤 되었다고 39절에 나옵니다. 이미 오후 4시가 되었어요. 그날 오후 4시는 그들에게 아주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4시는 그들이 예수와 함께 거하기 시작한 시간이었고 아마도 두 제자는 그날 예수와 더불어 밤새도록 머물면서 감격스러운 밤을 보냈을 것입니다. 모리스와 비슬리 머리라는 두 주석가가 이렇게 주석을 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그날 밤에 제자들과 예수 사이에 오갔던 대화가 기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24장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생각이 납니다. 요한복음 1장 45절에 모세와 여러 선지자라는 요 표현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게 되죠. 모세와 여러 선지자는 그 당시에 구약 전체를 가르치는 그 당시의 성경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과 성경을 연구해서 자신이 바로 율법과 선지서들에 예언된 메시아임을 확신시켰을 것이다. 이렇게 카슨이라는 주석가가 해석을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와 성경을 연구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안드레는 그의 형제 시몬에게 찾아가지요. 41절 42절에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면서 그를 예수께 데려갑니다. 안드레가 베드로를 찾아간 것은 예수와 밤을 새워 공부한 후에 그 다음날 아침이었을 것입니다. 여기 41절에 먼저라는 이 단어가 어떤 사본들에는 아침 일찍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다른 일을 하기 전에 안드레는 먼저 베드로를 찾았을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다음날 빌립을 만나기 전에 그날 종일 그리고 밤에도 요한과 안드레와 베드로와 함께 성경을 연구하면서 시간을 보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 이튿날 예수가 빌립을 부르는 내용이 1장 43절에 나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한 말 1장 45절을 볼 때 빌립도 예수와 함께 성경 연구를 하면서 얼마간의 시간을 보냈을 것이 분명합니다. 의심하는 나다나엘에게 빌립은 와 보라라는 말을 46절에 하게 됩니다. 와서 예수와 함께 거하면서 성경을 배우라라는 뜻일 것입니다. 48절에 보면은 나다나엘은 개인적으로 무화과나무 아래서 시간을 보냅니다.
무화과 나무는 그 당시에 랍비들이 율법을 교육하거나 혹은 묵상하거나 혹은 기도하는 장소로 사용을 합니다. 텐이라는 주석가는 나다나엘이 창세기 28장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야곱과 같은 비열한 사람에게 자신을 나타내셨다면 하나님 알기를 열망하는 자기에게도 분명히 자신을 나타내 보이실 것이라는 생각에 잠겼을 것으로 이렇게 주석을 합니다. 나다나엘은 이미 개인적 성경 연구로 준비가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내가 조율되는 시간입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시간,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내가 조율되는 시간입니다. 초기 제자들이 조율되었을 때 그들에게서 어떠한 소리가 나왔는가요? 안드레의 입에서는 베드로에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라면서 가족을 전도하는 감격의 소리가 나오죠. 41절에. 45절에 보면은 빌립에게서도 같은 소리가 나왔습니다. 빌립의 입에서 와서 보라라는 친구 혹은 이웃을 전도하는 전도의 소리가 나옵니다. 개인적 성경 연구로 이미 준비된 나다나엘은 예수를 만나서 짧은 시간 동안 예수와 대화하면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의 임금이라고 고백을 하죠. 49절에. 예수와 함께 시간을 보낸 사람들은 예수를 증언하는 말을 했습니다. 와서 보라. 전도하는 소리입니다. 가장 쉬운 전도법입니다. 와서 예수를 보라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가 와서 볼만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와서 교회의 건물을 보라는 게 아니에요. 교회의 프로그램을 보라는 게 아닙니다. 교회의 사람 숫자를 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 와서 예수를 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예수를 닮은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 사람들을 보라라는 것입니다. 전도가 부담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안 올까봐 염려해요. 안 믿을 것을 염려합니다. 그러나 준비된 사람들은 와서 예수를 믿습니다. 우리의 일은 증언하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당사자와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교회에 온다고 다 조율이 되는 것도 아니죠. 니고데모와 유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요한복음 1장 32절에서 33절에 보면은 어떻게 조율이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성령이 예수 위에 머무는 것을 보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요한이 알았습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했죠. 하나님께서 예수에게 성령을 아낌없이 주신다라고 3장 34절에 나오죠. 이게 조율이 되는 거예요. 침례 요한처럼 우리가 즐겨 자아를 비울 때, 자신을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때, 다른 말로 자기를 부정할 때, 그때 아낌없이 부어지는 성령의 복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조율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대면할 수 없는 지금 비대면 시대에 우리는 성경을 연구하고 본인의 의지로 즐겨 자아를 부정해야만 아낌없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복을 받고 우리가 조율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면 기쁨과 감격이 있습니다. 그것을 숨기지 못하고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나 이웃에게 전하죠. 우리도 대부분 가족이나 친구나 이웃의 전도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라는 이 말 아주 감격에 찬 목소리예요. 대부분의 영어 번역은 우리가 메시아를 발견했다라고 번역을 하죠. 공동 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찾아가서 우리가 찾던 메시아를 만났소 하고 말하였다. 헬라어를 배우지 아니하신 분들도 유레카라는 헬라어를 알고 있을 것입니다. 유리스코라는 동사의 1인칭 단수 완료형입니다. 1장 41절에서 안드레, 45절에서 빌립이 1인칭 복수를 사용하지요. 유레카멘. 이것은 감격에 찬 목소리입니다. 기원전 220년경 시라쿠스의 히에로 왕은 새로 만든 황금 왕관에 금 세공업자가 은을 섞었다고 의심합니다. 그는 기하학자 아르키메데스에게 왕관을 손상시키지 않고 진실을 밝혀달라고 말을 합니다. 아르키메데스는 목욕하는 중에 왕관에 다른 물질이 섞였음을 밝혀냅니다.
은과 구리를 섞었으면은 금보다 밀도가 작아서 같은 질량의 금보다 부피가 큽니다. 그래서 왕관과 같은 질량의 금을 따로따로 물속에 담그고 넘친 물의 부피를 측정합니다. 왕관을 넣은 쪽에서 더 많은 물이 흘러나왔다는 근거로 왕관이 순금이 아님을 알아냅니다. 사람들이 미친 사람으로 보건 말건 그는 유레카 유레카 외치면서 달려나갔죠. 내가 발견했다, 내가 발견했다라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기하학자 아르키메데스의 아주 감격에 찬 소리였습니다. 기쁨, 우리는 그것을 억누르지 못합니다. 가장 큰 기쁨은 메시아를 발견한 기쁨, 메시아를 만난 기쁨입니다. 안드레는 그 기쁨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형제 시몬에게 달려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감격의 소리가 그의 입에서 나오죠. 빌립은 친구 나다나엘에게 달려갑니다. 같은 말을 합니다. 요한은 자기 형제 야고보에게 달려갔을 것입니다. 예수와 함께 거하면 예수가 메시아임을 알게 됩니다. 기쁨과 감격이 넘쳐납니다. 그런 사람의 입에서 그런 기쁨과 감격의 소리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사마리아 여인도 동네 사람들에게 예수가 메시아라고 증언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죠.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께 옵니다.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죠. 예수께서 거기서 이틀을 유하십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가르칩니다. 믿는 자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42절에 그들은 말합니다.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알미라 하였더라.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틀을 예수와 함께 거하면서 성경을 연구해서 조율이 됩니다. 그때 그들의 입에서 세상의 구주라는 감격의 소리가 나옵니다. 조율되지 않은 사람의 입에서는 자신을 증언하는 소리가 나와요. 자신을 높이는 소리가 나옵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짜증이 나옵니다. 불평이 나옵니다. 한탄의 소리가 나옵니다. 욕하는 소리가 나오고 원망의 소리가 나옵니다. 조율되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한복음 19장 6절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이렇게 소리 질러대죠. 지금 예수와 비대면 시대에 예수와 함께 거하는 방법이 여기 나오죠. 그것은 성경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조율이 잘 되어서 기쁨과 감격의 소리가 나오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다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